네, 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연구원의 이근영입니다. 이번 세션은 코로나십구와 교육이 주제입니다. 그래서 앞서서 김연자 박사님과 임선일 박사님께서 학생과 교사의 코로나십구 상황에서의 여러 가지 인식, 경험을 전반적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이제 학생들의 심리 정서 변화에 좀 초점을 두어서 오늘, 어, 연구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연구는 작년에 전국교육정책연구소 네트워크의 공동연구 과제로 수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해서 전국의 여섯 개 지역의 연구원들이 참여를 해서요. 각 지역에서 학생들 대상으로 심리정서 변화 실태를 조사하고 그 내용들을 다 수합을 해서 종합 분석한 결과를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는 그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고요. 어, 이 연구가 왜 필요한가에 대한 부분은 앞서서도 두 분의, 어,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코로나십구라는 초유의 사태를 우리가 경험을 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어, 우리의 정말 낯선 경험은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어, 방역에 따른 조치였습니다. 사회적 그 거리두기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예측하기 어려웠는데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다 보니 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고립, 이 부분들이 심리 정서적인 영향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제 너무 익숙하시죠? 코로나 블루라는 이야기, 코로나십구와 그리고 우울을 뜻하는 블루의 합성어인 신조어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블루가 출현을 했고 익숙하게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코로나십구, 에, 코로나 블루는 학생들에게도 예외가 아닙니다. 학생들의 삶을 다시 돌아보면 지금은, 어, 온라인 수업이나 등교 수업을 병행하는 게 익숙하지만 학교가 문을 닫은, 학교의 개학이 연기된 초유의 사태들이 벌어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교에서 많은, 어, 생활들을 계속해왔던 학생들에 어, 있어서는 사실상, 어, 아주 결정적인 외부 활동이 제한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홀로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게 되고, 어, 디지털 기기에 노출되는 경험들도 많아집니다. 그런데 여전히 학업 스트레스는 있고요. 진로에 대한 불안감도 있고 또 고립으로 인한 우울 불안도 경험하게 되면서 심리적인 고통, 그 위험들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한 교육적인 대응의 첫 번째는 첫째도 둘째도 학습 공백을 메우는 것이었습니다. 학습권 보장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는 어, 더 이상 학습권뿐만이 아니라 이들의 심리정서적인 어려움, 정신건강권의 보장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라는 필요성을 어, 갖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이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학생들의 심리정서적인 변화를 좀 더 초점을 두고 살펴보고자 하고요. 그런 변화에 영향을 주는 여러 변인들은 무엇인지 어, 살펴보고, 궁극적으로는 어, 학교에서 교육 현장에서 효과적으로 학생 심리 방역을 하기 위한 어떤 교육 정책 방향을 제언하는 것으로 이 연구는 어, 수행이 되었습니다. 어, 주요한 연구 내용은 네 가지인데요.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을 재난 상황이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때 학생들의 정신건강은 어떤 어, 개념을 갖고 있고 또 어떤 변인들이 영향을 주는가, 교육적으로는 어떤 정책적 대응을 했는가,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 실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어떤 조사들이 있었는가, 그리고 저희 연구에서도 새롭게 필요로 하는 조사를 했고요. 어, 이 결과의 바탕으로 시사점과 정책 제언을 하는 것들이 연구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그에 따른 연구 방법을 문헌 연구, 설문조사, 그리고 여러 자문 등을 통해서 진행을 했고요. 아마 이 모든 연구 내용 중에 오늘 초점을 두어서 말씀드릴 것은 어, 구체적으로 이 학생들의 그 심리정서 변화 실태가 어떠한가, 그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조사가 어떻게 설계됐는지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전국의 여섯 개 지역, 서울, 경기, 인천, 광주, 충남, 전북, 저희 그 연구진이 속해 있는 어, 그 지역의 학교를 어, 그 십 퍼센트를 비례 표집을 해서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한 열흘 정도 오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작년 상반기에 진행을 했고요. 어, 이만 칠천구백칠십육 명의 학생 응답을 가지고, 어, 결과를 분석하였습니다. 뭐 항목으로는 개인 어떤 그 배경, 특성, 또 심리 정서적인 상태뿐만 아니라 거기에 영향을 주는 일상생활의 변화, 학습 활동이나 학교 생활의 변화, 대인관계의 변화, 이런 관련된 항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 연구와 관련된 선행 연구에서 좀 가장 중요한 것은 재난 상황에서 학생들의 정신건강이 어떠하냐. 사실 재난 상황은 모든 사람이 다 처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재난 상황에서 더 큰 피해를 입는 것은 더 취약한 어, 대상입니다. 학생 자체가 더 취약한 대상인데 그 학생 안에서도 사실은 더 취약한 그 피해를 입는 어, 그런 어, 선행 연구들에 대해서 좀 조사를 했고요. 관련해서 정책, 그 교육 정책의 변화 동향이 어땠는지, 그리고 학생 대상 실태 조사가 일부 이루어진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희 연구원에서도 학생들의 종합적인 생활과 인식의 연구, 그 실태조사 연구를 실시를 했고, 상담기관이나 복지기관들에서 좀 일부 지역 어, 대상에 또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 관련된 실태조사 연구가 있었습니다. 주요한 연구 결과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저희가 응답한, 설문에 응답한 조사 대상자들은 보시는 것처럼 그 뭐 성별, 학교급, 가정경제 상황들이 이렇게 좀 구분이 되고요. 어, 지역별로 여섯 개 지역별로 이 정도 분포의 학생들이 응답을 해 주었습니다. 예, 그 가장 주요한, 중요한 결과는 코로나십구 전후에 학생 심리 정서가 어떻게 변화됐는가에 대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면 궁금하시죠? 어떻게 이걸 조사했을까? 일단 그 전후라는 것은 사전이 있고 사후가 있다는 의미인데, 사실 저희 조사는 사전 결과를 바탕으로 사후 일정 시간이 지나고 사후 조사를 한 그런 형태로 진행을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사 설계할 때 문항을 코로나십구 전과 후에 비해서 얼마나 늘었는지, 얼마나 이전과 비슷한지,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이런 식의 질문으로 어, 그 응답을 어, 구했고요. 그 중에 이제 정신건강 부분이 심리정서적인 변화 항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살펴보고 질문을 했습니다. 정신건강은 주로 우울, 불안에 대한 어려움을 묻는 질문인데요. 걱정, 그리고 불안한 마음, 슬프고 울적한 마음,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생각, 죽고 싶은 생각, 이런 어, 그 항목들이 코로나십구 이전과 이후에 비해서 얼마나 늘었는지 줄었는지 아니면 이전과 비슷한지에 대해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가운데 있는 주황색 부분들이 이전과 비슷하다. 그리고 맨 왼쪽에 파란색 부분이 늘어난 부분, 그리고 맨 오른쪽에 회색 부분들이 줄어든 그 그림을 보시면 되는데, 전반적으로 절반 정도, 그러니까 반 정도의 학생들은 이전과 비슷하다고 응답을 했고, 어, 늘었거나 줄어든 그런 학생들이 또 절반 정도 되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걱정과 불안한 마음이 확실히 더 늘어난 학생들의 그런 정신건강적인 어려움이었습니다.
저희가 또 조금 학생 간 그 차이를 좀 보기 위해서 이 다섯 가지 항목 중에 얼마나 여러 항목들이 늘어났는가를 가지고, 그래서 정신건강의 어려움이 그 증가한 개수를 가지고 학생 간 차이를 좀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래에 있는 그림인데요. 남학생보다는 여학생이, 그리고 초등학교 학생보다는 고등학생, 학교급이 올라갈수록, 그리고 보호자, 뭐 부모를 비롯한 보호자가, 어, 그 함께하는 그 비율이 적을수록, 또 가정 경제 상황이, 어, 더 어려울수록 이 정신건강의 어려움이 늘어난, 늘어난, 어, 그 학생들이 더 두드러지게, 소위 우리가 통계적으로 유의한, 어, 그런 증가를 보였습니다. 스트레스도 굉장히 중요한 심리 정서적인 변화인데요. 스트레스는 여덟 가지 요인으로 좀 여쭤봤습니다. 그랬을 때 예, 보시는 것처럼 이전과 비슷하다고 응답한 친구들이 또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여덟 가지 그 스트레스 중에서 사실상 숙제 과제물 스트레스가 가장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진로 진학 스트레스, 또 외모에 대한 스트레스도, 어, 높은 순위에 그 증가된 스트레스 항목이었습니다. 이것은 온라인 수업에 따른 또 변화도 또 한몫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련해서도 코로나십구 전후에 그 스트레스 증가 항목, 그러니까 여덟 개 중에 얼마나 많이 늘어났는가를 보는 그 늘어난 스트레스 항목이 얼마나 많은가를 살펴봤을 때, 어, 이 경향도 앞서서 본 정신건강의 변화와 비슷한 경향을 보입니다. 여학생이 그리고 학교급이 올라갈수록 보호자와 함께하는, 어, 그런 경험이 적을수록, 또 가정 경제 상황이 어려울수록, 어려울수록 스트레스의 그 증가 항목도, 항목 개수도 더 많아진다. 그래서 이런 학생 간의 또 차이도 우리가 좀 들여다보고 교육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시사점을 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어, 심리정서적인 그 변화를 살펴보는 또 시의성 있는, 어, 항목 중에 코로나십구 감염에 대한 불안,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 어, 항목도 같이 좀 살펴봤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나는 코로나십구에 감염될까 봐 걱정된다 라고 응답한 학생들, 그렇다 내지는 매우 그렇다 라고 응답한 학생들이 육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세 명 중에 두 명의 학생들은 그렇다라고 응답을 했고요. 나의 미래가 불안하다라고 응답한 학생들도, 어, 절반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 감염에 대한 불안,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도 우리가 주목해서 좀 살펴보아야 할 심리 정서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종합을 좀 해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전후 학생들의 심리정서 변화 그리고 학생 간 차이를 살펴볼 때 앞서서 정신건강, 스트레스, 또 그 불안 관련된 부분들을 살펴볼 때 절반은 이전과 비슷하다. 근데 나머지 절반은 늘거나 줄었다라고 인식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 이미 학생들이 워낙 그 적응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일부 또 적응하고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어, 결과인 동시에 그러나 여전히 절반의 학생들은 이 변화에 어, 굉장히 적응하지 못해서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학생 간의 차이에 있어서 학교급이 올라갈수록 그리고 어, 남학생보다는 여학생이 가정 경제 수준이 낮을수록 이 심리적 어려움마저도 더 증가가 됩니다. 학력에 대한 격차뿐만 아니라 심리적 격차도 어, 벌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시사하는 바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격차에도 불구하고 그런 특성과 관계없이 대다수 학생들은 코로나십구 감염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은 공통적으로 느끼고 있다. 여기에도 또 맞는 교육적 정책 그 방향이 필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저희 연구 보고서를 보시면 그 관련 변인으로 일상생활, 학습활동 및 학교생활, 대인관계 변화가 심리정서적 변화에 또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어, 예상하시듯이 다양한 변화를 겪는 학생들이 또 심리정서적인 부분에도 아주 아주 자동적으로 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뭐 예를 들어 잠자는 시간부터 시작해서 식사, 불규칙한 식사, 이런 또 외부 활동, 이런 부분들의 부정적 경험을 할수록 심리적인 그 정서적인 어려움은 증가되고 긍정적인 심리정서, 자존감이라든가 주관적 행복감이라든가 성취동기 등은 감소했습니다. 이런 경향은 학습활동이나 학교생활 또 대인, 대인관계 변화에 있어서도 다 비슷한 긍정적인 경험을 할수록 심리정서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효과가, 부정적인 경험을 할수록 또 어, 부정적인 효과가 어, 아주 확연하게 연, 그 연관이 되어지는 관련이 있는 모습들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의 규칙성 또 다양한 활동들의 기회를 여전히 더 확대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수업이나 학교생활 적응을 위한 어, 교육적 노력과 지원이 필요하고, 사회적 관계, 여기서는 저희는 보호자, 친구, 교사와의 관계, 시간과 또 그 질에 대한 부분을 다 조사를 했는데 그런 관계 회복에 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감염이나 두려움, 어, 감염에 대한 두려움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은 이건 보편적으로 모든 학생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기 때문에 어, 학생들 전체를 대상으로 한, 어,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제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심리정서 관련된 어, 상담은 어떻게 되고 있는가? 어, 전체 학생의 팔 점 칠 퍼센트만 상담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 주로 그 대상은 부모, 그리고 친구, 학교 선생님이었는데요. 초등학생은 부모에게, 그리고 중고등학생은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어, 비율이 높았습니다. 이 마음이 힘들 때 필요한 지원으로는 그 소집단 활동이 가장 많이 나타났는데 이게 이제 대인관계 형성을 위한 어, 활동입니다. 그리고 전문 상담에 대한 욕구, 또 심리검사나 신체활동, 힐링 프로그램 등 굉장히 다양한 지원에 대한 욕구가 있었습니다. 예, 이제 그 전체적으로 이런 조사 결과를 통해서 정책 방향을 좀 제언을 하려고 합니다. 어, 다섯 가지인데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 자신의 어떤 정신건강, 그러니까 마음 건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상태가 어떤지를 좀 그 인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 그걸 돕기 위한 여러 진단 도구들도 있는데요. 그것들을 활용해서 어, 아까 보셨듯이 절반의 학생들은 크게 변화를 못 느낍니다. 그래서 어, 그런 학생들보다 뭔가 내가 내 마음 상태가 내 정신 건강이 좀 어렵다라고 느낄 때 학생들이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정보들을 다양한 루트로 제공받을 수 있도록 그 준비를 어, 학교에서 도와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 맞춤형 심리 지원 시스템 구축이 필요한데 특히나 취약계층 학생들을 위한 통합 지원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 앞서 보셨듯이 여러 심리정서적인 어려움이 어, 학생들의 그 개인 특성에 따라 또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어, 가정경제적인 상황이 어렵거나 또 어, 보호자의 돌봄이 좀 부족한 학생들일수록 그런 격차가 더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기존의 교육복지 시스템과 결합해서, 결합해서 어, 진행해 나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보편적으로는 학생들의 관계성 그리고 공동체성 함양을 위한 교육 지원을 원래도 중요한 내용이었지만 이 코로나십구 이후의 상황에서 학생들이 더 많이 손상된 부분들이고 더 많이 그 교육의 기회가 축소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점을 더 그 주목해서 지원할 필요가 있겠고요. 미래에 대한 불안, 어, 미, 그 현재가 불안할수록 사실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 안정적이고 또 내실 있는 진로교육, 그리고 어, 일단 학교 교육이 정상화되는 것들이 가-, 가장 필요하고요. 어, 이런 노력들이 계속 진행되면서 그 미래에 대한 불안을 감소시킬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것, 어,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